또 졌어!
자, 첫 번째 구독자 피드백 영상의 주인공은 아르켄님이십니다. 아르켄님의 계급은 류진이고 캐릭터는 레이우롱이네요. 지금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Fight.
아이고, 카운터 났죠? 여기서 한번 다시 봐야겠죠? 저 기술이 삼 타째가 상단입니다. 카운터 나면 영상처럼 되고요. 십 초 사이에 두 번이나 같은 기술이 카운터가 났어요. 근데 이해할 만한 게 저런 류 기술이 데미지가 세지 않고 인상적이지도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긴 해요. 비슷한 것으로 아머킹이나 킹의 one two one과 닮았습니다. 딱히 아프지가 않아서 사람들이 기억을 잘 안 해요. 브라이언의 one two one이나 샤인의 one two two가 카운터가 잘 안 나는 이유죠. 이 마지막 오 초 동안 치명적인 실수가 세 가지가 있었어요. 다시 한번 보죠. 첫 번째로 기상 왼손 오른손 이 타째가 상단이기 때문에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고요. 둘째로 요시미츠의 one one을 막으면 마이너스 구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딜캐가 없지만 내가 공격을 시작할 수 있는 프레임입니다. 하지만 들어갈 리 없는 발동 십오짜리 어퍼를 사용함으로써 공격 기회를 날리고 본인은 마이너스 칠이 되면서 가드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죠. 뭔가 내밀었는지 상대방의 원투에 카운터 나서 지는 모습입니다. 이때 그럼 요시미츠도 마이너스 칠인데 원투를 쓴 건 딜캐 실수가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아까부터 계속 카운터 나던 삼 타 상단을 사용해서 안전하게 마무리하려고 썼네요. 근데 원투가 맞아서 그냥 이긴 겁니다.
Round two. Fight.
공격의 구성이 안전하고 리스크 없는 기술 위주로 되어 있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하단도 확실하다고 판단한 순간에만 사용한 것이 매우 좋고요. 이런 분들이 상대 캐릭에 대한 정보가 있다면 침착하게 게임 길게 보는 타입입니다. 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그냥 질러버리시네요. 사실 본인의 피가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고 상대가 피가 없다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차분하게 긁어 죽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이후로 그냥 쭉 밀렸죠.
Round three. Fight.
상대방이 굉장히 절묘하게 잘 때렸네요.
지금 이 장면 잘 보시면 상대방이 이번엔 삼 타 중단을 썼습니다. 지금까지 삼 타 상단으로 재미 보다가 안 될 것 같아서 노린 거죠. 요시미츠는 잘 보면 날로 먹는 것 같으면서도 상대방을 잘 관찰하고 있는 것이 느껴지네요.
Fight.
이 기술은 후딜이 크기 때문에 좀 더 세게 때려주셔야 돼요.
Round two. Fight.
아르켄님을 잘 관찰해 봤더니 상대방과 붙어있을 때는 backdash를 전혀 안 치세요. 오히려 거리가 이미 벌어져 있을 때 backdash를 치시더라고요. 이때 뒷걸음이 아니라 backdash를 했으면 저렇게 대놓고 달려와서 쓰는 화음은 맞지 않았을 거예요. 저 기술도 이 타 상단입니다. 방금 아르켄님이 교과서처럼 완벽한 심리 대처를 보여줬어요. 보통 이 타가 있는 기술을 일 타만 사용하고 다른 기술로 깜짝 공격하는 심리전은 지금 아르켄님처럼 이 타 맞을 각오로 그냥 무시하고 과감하게 질러버리는 게 정답입니다.
K O. Round three. Fight.
아, 아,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타가 상단입니다.
K O. Round four. Fight.
또 쓰죠? 아마 원투를 맞지 않았으면 또 삼 타에 카운터 났을 거예요. 역시나 아르켄님이 backdash가 약해서 delay 있는 기술에도 쉽게 노출되네요.
Fight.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기회인데 이번에도 놓쳤네요.
K O. Round two. Fight.
자, 아쉽게도 서버가 갈렸는지 자, 요시미츠와의 경기는 여기까지네요.
Round one. Fight.
움직임이 정말 좋았어요. 서로 영 프레임일 때 피하기가 쉬우니까.
Perfect. Round two. Fight.
아는 캐릭터랑 할 땐 횡가드도 잘하시는 것 보니까 기본적으로 가드력이 있으시네요. 아까 요시미츠 땐 딜캐를 원잽으로만 하길래 왜 그런가 했더니 캐릭터를 몰라서 그랬나 보네요.
Round three. Fight.
운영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딜캐가 없는 기술 위주인 것은 좋지만 운영을 어째서 안정적으로 하는 것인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K O. Round four. Fight.
용성을 많이 쓰는 것은 좋지만 지금 구성이 너무 뻔해요. 짬발과 이엘케이 등으로 긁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아르켄님의 운영은 안정적이지만 효율적이진 않아요. 하단 짠기술류가 너무 부족합니다. 짬발류의 사용 의의는 결국 중단을 위한 거니 좀 더 비중을 높이시면 중단 딜이 열릴 겁니다. 아는 캐릭에 대한 방어력이 확실히 좋네요. 브라이언은 단발성 카운터기가 많아서 횡가드가 정말 중요한데 아주 잘하고 계세요.
지금도 보면 hatchet 거리가 나오자마자 바로 purge guard. 브라이언 경험이 많은 게 보이네요. 하지만 purge guard만 하는 스타일은 타이밍만 바꾸면 이지선다 걸기가 굉장히 편해요. 지금 잘 보시면 거의 팔 초 동안 purge guard만 하느라 데미지만 빠졌어요. 이렇게 이지선다에 노출됐을 때 막으려고만 하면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못 막거든요. 이럴 땐 purge guard 중간에 원잽을 여러 번씩 섞어주세요. 제일 안전하게 끊을 수 있어요. 원잽은 철권에서 제일 안전한 견제기입니다. 절대 원잽 나오는 것 보고 딜캐 못합니다. 원투나 왼어퍼는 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원잽은 안됩니다. 보통 원잽 이후 딜캐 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가드를 안 땡겨서 그렇습니다. 이건 브라이언뿐 아니라 다른 많은 상황에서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필수적인 기본기입니다. 역시나 문제는 공격력이네요. 이쯤에서 상대가 앉지 않는 거에 노력 써야 해요. 아까 안정적으로 하는 이유를 스스로 생각해보라고 했는데 이런 점이 중요합니다. 본인만의 이지선다 타이밍 때 중단으로 몇 번 안전하게 확인을 해본 뒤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지, 밑도 끝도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안정적으로만 하면 결국 단순 딜량이 강한 쪽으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번 판 잘 이기긴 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짬발이 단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Round three. Fight.
가드는 정말 일품이네요. 브라이언 입장에서도 조금 억지를 부려야 됩니다. 이 기술이 브라이언의 purge guard 파괴 기술 중 하나입니다. 분권 스텝으로 나가서 backdash 앉기 하다가 막 맞게 돼요.
K O. Round four. Fight. K O.